매일 같은 일상 비슷한 업무에 어느덧 익숙해져가는 제게 최근에 벌어진 일련의 예상치 못한 사건들이 저를 불확실성의 소용돌이로 몰아넣었어요. 새로운 프로젝트를 책임져야 하는 업무를 새롭게 맡게 된 거죠. 그 순간 불안감이 동시에 아주 약간의 기대감이 함께 느껴졌는데요. 불확실성이 주는 스트레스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런데 왜 불확실성이 우리에게 중요할까요? 우리의 뇌는 예측 가능한 패턴을 좋아하고 그렇게 설정되어 있어요. 하지만 현대사회에서 예측 불가능한 요소들은 오히려 우리가 자신을 발전시키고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새로운 프로젝트, 갑작스러운 부서 이동, 또는 예상치 못한 경력의 전환 등 모든 것이 우리를 더 넓은 시야로 안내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불확실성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호기심을 갖는 것입니다. 모르는 것, 예측할 수 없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호기심으로 바꿔보세요. 이는 우리가 새로운 아이디어와 가능성을 탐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부서에서 만나게 될 다양한 전문성을 가진 동료들과의 교류는 내가 가지고 있던 생각의 한계를 넓힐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마음 챙김을 실천해 보세요. 불확실한 상황에서 마음 챙김을 통해 현재에 집중하고 내면의 평화를 유지하는 것은 우리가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명료한 결정을 내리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매일 몇 분간이라도 현재의 순간에 집중하고 호흡에 주의를 기울이며 내면의 평정을 찾아가는 연습을 해보세요. 이렇게 불확실성을 단순한 도전이 아닌 자기 발전의 기회로 바라보기 시작하면 우리는 진정으로 자신의 잠재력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일상의 작은 기쁨과 큰 행복도 느낄 수 있답니다. 이제 불확실한 미래가 조금은 덜 무서워지고 오히려 설레는 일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새로운 일이 생길 때마다 이걸 어떻게 해야 하지? 라고 걱정하기 전에 이걸 통해 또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라고 생각해 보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마음 챙김을 통해 일상의 소소한 순간에 집중해 보세요. 현재를 살고 숨을 깊게 들이쉬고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연습을 하면 정말 놀라운 변화가 있을 거예요.
불확실한 상황에서도 스스로를 잃지 않고 재미있고 의미 있는 방법으로 삶을 즐길 수 있는 힘을 길러가 보세요. 그러다 보면 어느새 불확실한 상황도 두렵지 않고 오히려 그 안에서 더 많은 가능성과 기회를 발견하게 될 거예요.